안녕하세요. 진단이 뭐예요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은 최근 언론에서 에이즈를 완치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보헤미안 랩소디를 보신 분은 다 알겠지만 프레디 머큐리가 이 질환으로 죽었죠. 그래서 에이즈를 완치했다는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를 아마 많은 분들께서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간 퀸을 좋아했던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영화인데요. 물론 영화의 내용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많이 있었지만 어쨌든 한 시대를 풍미했던 위대한 아티스트의 삶을 보고 있노라니 사실 마음이 울컥했었습니다. 영화의 마지막 20분인 라이브 에이드 공연에서 왠지 그 중년의 감성이 울컥 올라가지고 계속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프레디 머큐리의 마지막은 결국 에이즈 때문에 발생한 폐렴으로 사망을 했는데요. 사실 프레디 머큐리는 그간 이 질환에 대해서 계속 부인을 하다가 죽기 전날 언론을 통해서 자신은 에이즈 환자였다고 밝히고 그 다음날 이 세상을 떠납니다. 영화에서처럼 1987년도에 에이즈 환자임을 확진받았고 1988년도에 자기 자신이 에이즈 환자임을 퀸 멤버들에게 알렸습니다. 전 세계가 에이즈를 알게 된 것은 1981년도에 미국 질병관리본부가 폐렴 환자 5명을 보고하면서입니다. 이 폐렴 환자는 대부분 남성 동성애자였는데요. 이 질병이 알려진 초기에는 남성 동성애자들 사이의 성병으로 오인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추후 연구를 통해서 혈액을 계속 수혈받아야 하는 혈우병 환자와 주사기를 많이 쓰는 마약 중독자들도 이 질환에 감염이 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전체 환자의 절반 정도가 이런 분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추후 1982년도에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말 그대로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니 선천성 면역 결핍증도 있겠지요. 선천성 면역 결핍증은 날 때부터 우리 몸에 완전히 면역이 없는 그런 환자를 말합니다. 가끔 HIV 감염과 에이즈를 혼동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HIV에 감염이 되었다고 해서 모두 에이즈 환자는 아닙니다. HIV에 감염이 되어서 상당한 시간이 흘러서 우리 몸에 면역 반응이 없어졌을 때 그때를 후천성 면역 결핍증, 즉 에이즈의 상태라고 일컫습니다. HIV에 감염되고 나서 에이즈가 되기까지는 주변의 환경과 몸 상태에 따라서 기간이 다릅니다만 치료를 전혀 받지 않은 상황일 때는 평균 10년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에이즈로 진단받은 후에는 평균 10개월 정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HIV는 우리 몸에 있는 T세포를 공격해서 천천히 우리 몸에서 T세포를 죽게 만들어서 궁극적으로는 우리 몸의 면역 상태를 파괴합니다. 이것 때문에 프레디 머큐리가 정확하게 언제 감염이 됐는지 아직도 논란거리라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HIV 감염에서 에이즈로 발전이 될 때까지는 약 10년 정도 걸리고 에이즈로 확진된 이후에 평균 여명이 10개월 정도이니 평균 11년에서 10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셈입니다. 그래서 프레디 머큐리가 91년도에 사망했기 때문에 아마도 80년대나 81년도 전후로 해서 감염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80년대 초반에 처음으로 이 질환이 세상에 알려졌지만 대부분은 이 질환을 동성애자의 나쁜 질환으로 인식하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프레디 머큐리가 검사를 받기는 쉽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참 뒤인 1987년도에 자기 몸에 이상을 느낀 뒤에야 진단을 받았겠죠. 에이즈를 치료하기 위해서 많은 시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1995년도에 고강도 항바이러스 요법, 우리가 흔히 부르는 칵테일 요법이라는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요법이 사실 획기적인 것이 HIV 감염에서 에이즈로 진행하는 기간을 상당히 늦추고 그리고 기본적인 평균 생존 기간을 늘리는 아주 획기적인 치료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법 덕택에 에이즈는 이제 고혈압이나 당뇨병 등 만성질환처럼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2007년에는 이 칵테일 요법과는 달리 새로운 기전의 약제가 나왔습니다. 화이자는 신약인 마라비록을 FDA로부터 허가를 받는데요. 이 신약은 HIV가 T세포로 들어갈 때 CCR5라는 수용체를 이용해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약제는 CCR5 수용체와 경쟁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HIV가 T세포로 들어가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다른 감염질환처럼 아직 공식적으로 HIV 감염을 막는 백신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HIV 감염을 막는 예방약은 현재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길리어드라는 제약사가 2004년도에 미국 FDA로부터 허가받은 약인데요. 이 약은 출시 당시에 앞서 말씀드린 칵테일 요법의 기본 제제로 사용하던 약이었습니다. 최근 새로운 임상시험에서 이 약제가 에이즈를 대부분 예방한다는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유럽 그리고 한국에서 에이즈를 예방하는 예방약으로 허가를 받게 된 것입니다. 한편 2017년도에 WHO도 이 약제를 HIV를 예방하는 필수 의약품으로 등재했습니다. 프레디 머큐리 외에도 우리 주변에 에이즈와 관련된 유명 인사들이 있습니다. 독일의 유명 가수는 1983년도에 이 질환으로 사망을 해서 에이즈로 사망한 최초의 유명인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 무기여 잘 있거라의 주인공이었던 미국 배우 록 허드슨이 1985년도에 에이즈로 사망하면서 미국 전역에 에이즈에 대한 경각심을 심어주고 떠났습니다. 한편 로봇 SF 소설의 거장인 아이작 아시모프도 이 질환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은 혈우병을 앓고 계셨는데요.
HIV에 감염된 혈액을 투여받은 탓에 안타깝게도 이 질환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사실 이분들은 치료법이 제대로 없을 때 감염이 되어서 예상보다 일찍 돌아가셨습니다만 치료법 덕을 톡톡히 본 유명인도 상당히 있습니다. 전직 농구선수인 매직 존슨은 은퇴 후에 에이즈 예방과 사업가로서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영화 플래툰 주연 배우였던 찰리 쉰은 최근 한 HIV 신약 임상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보였다고 하는군요. 사실 에이즈 완치 환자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09년도 독일에서 최초로 완치 환자를 보고한 적이 있습니다. 이 완치 환자는 HIV 감염 이후에 백혈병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 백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골수이식 수술을 받았던 겁니다. 그런데 하필 이 골수를 기증하신 분이 CCR5 수용체의 유전자 돌연변이를 가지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앞서 잠시 설명을 드렸듯이 HIV는 CCR5 수용체를 이용해서 T세포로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이 유전자 변이를 가지고 있는 환자들은 비록 HIV에 감염이 되더라도 바이러스가 살아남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덕택에 이 독일 환자는 더 이상 칵테일 요법을 사용하지 않아도 몸속에서 바이러스가 더 이상 검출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최근 언론에 나온 두 번째 환자와 함께 발표된 세 번째 환자도 첫 번째 환자와 유사한 사례입니다. 두 번째 환자는 첫 번째 환자는 좀 달리 백혈병이 아니고 호지킨 림포마라는 림프종이었습니다. 이분도 동일하게 HIV 감염 이후에 호지킨 림포마가 발생을 했고 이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골수이식 수술을 받았습니다. 운이 좋게도 이 골수에는 CCR5 수용체의 유전자 변이가 있었고요. 아직 좀 더 관찰해야 되지만 혈액에서 바이러스가 더 이상 검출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세 번째 환자도 유사한 사례라고 합니다. 언론에서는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에이즈를 치료했다는 타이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전 세계적으로 3,700만 명의 에이즈 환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치료법을 이용해서 전 세계의 3,700만 명의 환자를 모두 다 치료할 수 있을까요? 많은 과학자들은 아직 시기상조라고 합니다. 왜 그런지 몇 가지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칵테일 요법은 이 요법 자체만으로도 일반적인 평균 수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하지만 현재 이 세 환자를 완치한 치료법은 조금 더 위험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세 환자 모두 백혈병이나 림프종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골수이식 수술이라는 방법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골수이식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즉, 기증자의 골수와 기증을 받는 환자의 골수가 서로 매치되어야 합니다. 이것부터 상당히 어렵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기증자의 골수에 CCR5 수용체 유전자 변이가 있어야 된다는 조건입니다. 골수이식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환자의 몸에 기존에 가지고 있는 골수들을 모두 제거해야 됩니다. 이 과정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제거하는 동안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완전히 없어지기 때문에 건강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던 온갖 감염들이 이때 일어납니다. 이 감염으로 인해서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골수 이식을 하더라도 골수가 환자의 몸에 잘 생착해서 자랄 때까지도 상당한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때도 여러 가지 감염들이 있을 수 있고 심지어는 잘 생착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골수이식을 잘 마치고 퇴원을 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식편대 숙주 질환이라는 새로운 질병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기증자의 면역세포와 제 몸이 서로 싸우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면역억제제를 쓰거나 아니면 항암제를 쓰기도 합니다. 면역억제를 평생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칵테일 요법으로 치료를 받는 분들이 나도 이런 방법으로 치료해 주세요 라고 말을 했을 때 과연 이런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치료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윤리적으로 충분히 검토를 해봐야 된다고 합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자기 몸에 CCR5 수용체 유전자 돌연변이를 가진 사람들이 기증을 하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에 약 22,000개 정도의 골수가 모여 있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전 세계에 있는 3,700만 명의 에이즈 환자를 치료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고 치료를 하더라도 치료 과정과 치료 이후에 생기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감안한다면 당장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희망을 가지는 것은 이런 치료 방법을 토대로 해서 좀 더 안전하고 과학적인 치료 방법들을 변형 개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곰팡이 등 같이 이런 감염 질환들은 완치가 가능한 질환들입니다. 이외에 대부분의 질환들은 사실 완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완치란 말은 그 질환의 과정이 끝나는 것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질환들은 평생 유지하거나 점점 점점 나빠지는 그런 질환들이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고혈압, 당뇨, 퇴행성 관절염, 디스크, 암, 사실 이런 것들은 완치의 개념이 거의 없는 질환들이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이러스, 박테리아, 곰팡이 등은 우리 몸에서 이 균들을 제거하기만 하면 완치할 수 있는 질환들입니다. 그래서 과학계에서는 이 에이즈 환자의 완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토대로 해서 좀 더 안전한 방법을 개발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네, 최근에 언론에 나왔던 에이즈 완치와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